아, 럭스 좋다. 럭스 너무 좋은데? 요즘 진짜 좋은 챔피언이거든. 럭스 해야겠다. 럭스는 진짜 요즘 좋은 챔피언이야. 쉽고 이번 버프 연속적으로 먹고 진짜 제 본캐 구간에서도 나올 정도로 럭스가 진짜 좋아졌어요. 럭스는 진짜 좋은데 럭스가 없네요? <laughs> 럭스가 없네? 다시 할게요.
어디 한번 길을 밝혀보죠.
르블랑 나왔죠? 르블랑 안 어려워요, 럭스. 한방임 그냥. 요즘 1tier라는 르블랑도 럭스 앞에서는 어렵지 않습니다. 보여줄게. 자, 개사기 챔피언. 자, 1tier 개사기 챔피언 럭스 가볼게요. 자, 럭스 선pick이거든요. 후pick으로 르블랑 나왔는데 가소롭네요. 귀엽습니다. 그냥 진짜로. 가지고 놀아볼게요. 간지나는 챔피언 해야 된다고? 간지나잖아. 빛, 어? 미드 라인전 끝. 벌써 이겼어요. 이거 보세요. 벌써 사기잖아. 아! 르블랑 개사기 챔. 아! 좀 하는데? 자식. 못 피하죠. 럭스이는 조금만 예측 성공해도 피할 수가 없어요. 사거리랑 범위가 너무 커서. 이거 감전 터트리는 거 아니면 르블랑이 되게 손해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bottom은 졌는데 상체는 이겼네요. 부패는 다 뺐고 무난하게 합시다. 오, 타워. 방금 걸렸으면 죽었어요. <laughs> 바이템이 어메이징 하긴 하네요. 근데 좀 진심인 것 같은데요, 바이템? 아직까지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죠? 쉽다 했잖아요, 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점멸 쓸 것까지 계산해서 이제 Q풀. 르블랑쯤이야. 뭔가 많이 빗나갔는데도 라인전 개털었죠? 부패 3개를 개털었죠? 도란 이 포션이.
너가 더 아플 것 같은데? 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르블랑아, 너가 더 아플 것 같은데? 이평 딜 교환하면은 끝! 와, 그냥 너무 세다. 한 방 한 방이. 버프 너무 먹었는데? 어? 좀 위험한데요? 큰일 날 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럭스가 와, 존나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저 갑니다. 아, <laughs> 라인전 개날먹. 궁이 또 돌았어. 거의 르블랑 궁쿨급. 괜찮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좀 안 괜찮아 보이네? 좀 많이 안 괜찮아 보이네? 괜찮아? 오, 요리조리. 저 말했죠. 속박 한 대 맞으면 이제 골로 간다고. 라인전은 답 없어요 그냥. Bottom이 올라왔네요. 어떻게 뺏었노? 어? 그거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라인 푸시 계속 넣고.
적을
유성! <laughs> 유성 어떤데? 이거 뭐야? 톡! 톡! 도와줘요 녹턴맨! 아! <laughs> 녹턴맨 어디 갔어? 아, 까비. 아, 이거 루덴 나오면 진짜 끝인데. 안되겠다. 도란 판다. 어쩔 수 없습니다. 뜨냐 안 뜨냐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차이가. 궁은 이번에 쿨 타임이 20초 버프 먹었어. 럭스 궁쿨이. 그래서 막 써도 돼요 진짜. 부담 없이 쓰시는 게 좋아요. 못 맞추더라도 그냥 쓰는 느낌으로. 괜찮아? 좀 안 괜찮아 보이네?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우리 정글 어디서 뭐해? 아, 네. 르블랑 잘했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르블랑 어디 갔어?
처치했습니다.
르블랑아! 블랑이 어디 갔어요? 블랑이 실종됐는데요, 여러분들? 르블랑 어디 가는지 아시는 분? 한 방에 죽었는데요? 없어졌어요.
제압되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저 모르겠고요. 저 모르는 일이에요. 집 갈게요. <laughs> 아, 나라도 살아야지. 와, 죽는 거 아니야? 죽겠는데? <laughs> 아니. 아, 근데 바이도 이건 좀 어이없는데? 아다리도 살짝? 레전드 찍었다. 미드 좀 봐줘. 어? 공짜잖아. <clears throat> 타워 그냥 럭스가 채굴하고 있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망이요, 바이. <laughs> 데마시아! 이제 윗정글 들어올 것 같은데, 카림? 미드 라인 클리어는 해놓고 집 갔으니까 한탕이 이렇게 이쪽 봐줄 정도는 될 듯? 여기 이거 먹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역시는 역시죠. 불치도 왔으니까 딱 끌어주면 딱 연계를 한 방에 와! 오! 럭스가 아무래도 포지션이 그래도 좀 중요하죠. 이게 뚜벅이다 보니까 한번 잘못 물리면은 죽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EDS가 그렇게 죽기도 했고, 그래서 그냥 이제 점멸만 있을 때, 점멸이 있을 때만 이렇게 좀 해주고 적극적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이제 킨드 궁 키면은 이제 여기서 한번 싸워봅시다. 쌌네. 하나 보내주고. 아니 왜 쟤한테 써서 궁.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녹턴이 살짝 아쉬웠다. 제라스는 원콤인데 제라스한테 쓰고 있네 궁을. 와, 궁 쿨 타임 30초 실화냐? 진짜? 또 궁 돌았어.
피식! Wow. Wow wow wow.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712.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또 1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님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요?
전장의
야, 뽑으면 안 되죠? 아, 초시계 왜 못 켰니? 저 4타에 딱 초시계 땡 하면은 완벽했는데. 아, 까비.
트리플 킬.
아, 난 조냐 쓸 자격이 없다. 팔아.
마무리.
메자이로 가. 진이 약하진 않네. <laughs> 돌아가는 동선까지 궁 사정거리에 넣었습니다. 르블랑님. 돌아가면 죽어요. 르블랑 멘탈 좀 나가겠는데? 궁쿨 또 돌았음. 그냥 진짜 스킬처럼 쓰면 되겠다. 진짜 럭스 궁은 너무 세. 그리고 그냥 스킬처럼 편하게 편하게 써. 와우. 루덴 안 터진 데미지인 거야 저게. 루덴 터지면은 1000 들어가겠는데? 유성 날라가고 하면? 궁 10초요. 상대방 멘탈 나간 듯? 미동이 없네요. 게임도 좀 설렁설렁하고 멘탈이 확실히 안 좋네. 말리니까 상태가 다 메롱이네 이 형님들이. 진짜 롤 멘탈 게임 맞는 듯? 이런 거 보면. 헤카림도 딱 보니까 잠수 타고 있네 여기서. 보여드림. 헤카림 김치!
포탑을 파괴. 승리.
어때요 럭스? 이래도 약팔이 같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피지컬 챔도 아닌 거 아시죠? 스킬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맞출 수도 있어요. 그냥 딱딱딱 생각만 하고 판단만 해서 스킬만 딱 맞춰도 한 방 한 방이 너무 억소리가 나서 확실히 티어가 많이 오르긴 했어. 제 티어 구간에서도 실제로 나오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진짜 좋습니다. 챔피언. 와우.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